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지금 이더리움 ETF 승인이 곧 예정인데 관련 코인들의 변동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이 위 이더리움이 하루 만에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시총 육백조 원의 무거운 이더리움이 하루 만에 급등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번 ETF 승인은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다는 의미라고 해석해 볼 수 있죠. 무엇보다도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기 때문에 거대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초 이더리움이 이백만 원대에서 오백사십만 원대까지 상승 랠리를 보이기도 전에도 대량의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상승 랠리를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 때문에 세력이 들어온 것이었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ETF 승인 전에 대량의 거래량이 미리 출현하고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트코인 ETF 승인 호재는 끝났기 때문에 현재 이더리움 ETF 승인 전에는 이더리움 거래량은 붙었지만 비트코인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먼저 이더리움 ETF 승인 과연 가능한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확률상으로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이미 세력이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고 하루 만에 이십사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여줬다는 건 이미 미국을 중심으로 거대 세력이 ETF 승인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번 승인 전후로 이더리움 기반 관련 코인들의 강세가 예상이 되는데요. 비트코인 ETF 승인 때를 보더라도 비트코인 상승률보다 레이어 투인 스택스의 상승률이 더 컸던 것을 알 수 있고, 이번 이더리움 ETF 승인 때도 이더리움보다는 시총이 작은 코인에 집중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현재 분위기는 긍정적인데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승인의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있는 미국 에스이씨가 과거 부정적 태도에서 긍정적 태도로 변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변수는 남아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여전히 고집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비트코인은 상품이기 때문에 ETF 승인을 해줬지만 이더리움은 증권이기 때문에 승인을 안 해준다고 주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완벽한 탈중앙화로 주인이 없습니다. 앞으로 채굴을 통해 나올 비트코인 양도 정해져 있죠. 하지만 이더리움은 비탈릭 부테린이 창시했고 이더리움 재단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더리움은 채굴 방식이었지만 재단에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꾸면서 완벽한 탈중앙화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이더리움 ETF 승인에 제동을 걸 가능성이 큰 것이죠. 하지만 지난달 홍콩에서 먼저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을 하면서 큰 자금이 ETF 운용사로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코인 이티에프가 자산 운용사의 새로운 먹거리로서 각광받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에스이씨 의장이 교체가 될 수 있는 불안한 시국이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정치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 등 금융사들은 막대한 자금을 정치권에 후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을 움직이는 조정은 금융권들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승인의 결정적 계기도 사실 블랙록과 같은 금융권의 입김이 크게 작용했기 때문인데요. 블랙록이 운영하는 자산만 일경 원으로 이 규모는 우리나라 국내 총 생산 규모의 스무 배에 달합니다. 이런 막대한 영향력을 가진 블랙록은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분류한다고 하더라도 ETF 승인은 가능하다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 내에 큰 변화의 움직임이 포착되었는데 미국 정치권에서 암호화폐 규제를 이제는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가 아닌 씨에프티씨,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 넘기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이더리움 ETF 때도 두 기관이 공동으로 추진하게 하려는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진행될 경우 이제 crypto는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인정하면서 규제보다는 완화하는 방향으로 변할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 사실 이번 대선 두 쪽 모두 암호화폐에 대해 무조건적인 규제는 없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한동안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이번 이더리움 ETF 승인은 단순히 이더리움 ETF 상품 출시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에스이씨가 대부분의 코인을 증권으로 분류해 규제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한 번에 완화되는 시그널을 준다는 것이 큰 변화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에스이씨와 소송 중인 리플을 비롯해 수많은 코인들에게는 큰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이더리움 ETF 승인에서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솔라나입니다. 현재 코인 삼 대장은 비트, 이더, 솔라나로 시가총액 순서대로 보면 스테이블 코인 테더와 바이낸스 거래소 토큰 비엔비를 제외하면 시총 삼 위까지 코인이 비트, 이더, 솔라나인 것이죠. 따라서 이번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되면 이더리움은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세 번째 주자인 솔라나가 더 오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더리움의 승인을 받으면 솔라나가 안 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더와 솔라나 모두 승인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상승폭은 시총이 작은 솔라나가 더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시총 육백조인데 반해 솔라나는 백조밖에 안 하기 때문입니다. 솔라나는 이더리움과 많이 비교를 하는데 대부분 우위를 점하고 있죠. 특히 속도면에서 차이가 큽니다. 높은 거래 속도와 낮은 가스비로 활성 사용자 수가 매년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시장을 빠르게 뺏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솔라나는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블록체인 중에서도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죠. 이러다 보니 엄청난 규모의 생태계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더리움 ETF 승인 호재로 폭등할 코인은 이더리움 레이어 투 관련 종목입니다. 비트코인 ETF 때도 비트코인 레이어 투 종목이 크게 올랐기 때문이죠. 그리고 솔라나와의 속도 경쟁을 이기기 위해서는 확장 솔루션인 레이어 투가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이더리움 레이어 투 시장의 성장성은 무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솔라나가 백조 시총인데 반해 이 종목은 이십분의 일인 오조밖에 하지 않습니다. 이 코인을 활용하면 이더리움 게임과 엔에프티를 제작할 때 초당 구천 티피에스 속도로 사용할 수 있고 가스비도 무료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가 낮다면 이미 익숙해진 이더리움을 쓰는 것이 개발자 입장에서는 더 편하겠죠. 이 코인 플랫폼을 활용해 이더리움 게임 대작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임으론 길드 오브 가디언즈입니다. 이 엔에프티 게임은 현재까지 백만 명이 넘는 이용자를 확보하고 있고 배틀을 통해 엔에프티를 얻는 play to earn입니다. 즉 게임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이죠. 이 코인 플랫폼으로 만든 두 번째 게임은 일루비움입니다. 이 게임은 메타버스를 포함한 알피지 환경에서 일어나는 블록체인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출시되기 전에는 블록체인 게임은 퀄리티가 낮다는 부정적 인식이 강했는데 이 게임 출시로 그런 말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포켓몬 게임과 비슷합니다. 내 몬스터를 육성해 상대팀과 배틀을 벌이게 됩니다. 내 포켓몬이나 아이템, 경기장, 부동산 등은 엔에프티 형태로 팔아 수익을 낼 수 있죠. 이 코인이 있기 전까지는 이더리움 게임에 참여하려면 높은 가스비를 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레이어 투인 이 코인 플랫폼이 출시되면서 가스비 없이 누구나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 자산운용사 반에크는 이 코인 플랫폼을 통해 나온 게임들 중 일루비움이나 길드 오브 가디언즈 같이 triple A 등급 게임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을 통해 이 코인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코인 플랫폼을 통해 만든 게임은 게임이 진행될 때마다 수수료의 이십 퍼센트를 이 코인으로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게임이 많이 나오고 그 게임이 인기가 있을수록 이 코인에 대한 수요는 더 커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 토큰은 stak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토큰을 장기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가격 상승과 staking 이자 두 개를 모두 받을 수 있어 매도 물량은 적어지고 매수 물량은 점차 많아지는 선순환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더리움 ETF 승인 전 폭등이 가능한 이 코인 종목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이더리움 ETF 메시지 남겨주시면 오늘의 히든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